자, 이 시간에는 취소권자 공부하겠습니다. 박문각 클래스 백사십 조에서 취소권자는 법에 정해있죠. 자, 보세요. 제 차, 제 차를 사가시면 대승한다고 파세요. 다시 제 차를 사가면 대승한다. 이자만 취소할 수 있습니다. 제한능력자가 시험에 제일 잘 나오는데, 자, 제한능력자도 취소할 수 있죠. 법정대리인 동의 받을 말 없죠. 제한능력자가 자신의 행위를 취소하면 책임질 게 없어집니다. 따라서 단독으로 법정대리인 동의 없이 혼자서 취소할 수 있습니다. 자, 문제 풀어볼까요? 법률행위 취소 설명 틀린 겁니다. 일 번 제한능력자가 제한능력을 이유로 자신의 법률행위를 취소하기 위해서 법정대리인 동의 받아야 한다 틀렸죠. 취소하면 책임질 게 없어지니까 단독으로 취소할 수 있죠. 법정대리인 동의 필요 없습니다. 추인 세 글자 삼 년, 법 열 글자 십 년, 이런 건 절대 틀리면 안 됩니다. 취소권자는 재차 사가면 대승한다. 대리인은 법정대리인 동의 없이 취소할 수 있습니다. 여기까지 끝.